그냥 이번 판 너 잘해야 된다, 이거. 너 딜러라서 이거 잘해야 된다. 우승하자.
다잉.
근데 우리 그래도 교전은 되게 할만해. 물론 피상은 봐야 되지만.
그냥 한타가 좋나?
한타 나쁘지 않아. 할만해. 아니, 상대 들어오는 걸 받아야 되나, 우리는? 빨고 해야 되나, 우리는? 빨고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야궁이 맛있게 들어가면 좋긴 하지. 근데 너 씹을 거 되게 많아.
어. 그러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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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나 있네.
음,
근데 모데가 데려가면 다 먹긴.
수원 갈게, 나중에. 후반에.
손 가긴 해야지.
이거 이번에 역공해? 역공이 났나?
몰라. 옆법해, 그러면. 나 아래 갈게.
판턴 여기, 판턴 여기.
예, 수원아, 어떻게 할까, 우리? 말 좀 해줘.
역법 가던가. 나는 초반에 라인 푸시 안 되긴 해.
어, 수원아, 너 어떻게? 말 좀 해줘.
옆밥 할래?
어, 가지마. 그럼 약간, 나중에 나갈게, 그러면.
헐. 나 이거 안 도와줘도 돼, 안 도와줘도 되긴 해.
판테
괜찮아?
나 Q 찍었다.
잘못하면
나 Q 찍을 거야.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럼 나
미드 이거 게이드. Q만 피하면 게이드. 가비. 이러면 그냥 not bad.
<laughs> 갈까?
나 초반에 주도권 없다 나.
응.
미드 갱 찌른 건 좋긴 해. 나 호응은 좋아가지고.
응.
사일은 또 정글 개먹는 거 존나 맛있지. 우마이 하잖아, 우마이. 우마이.
뭐지, 판타 바뀌었나? 내가 이런 판테 긴 Q 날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카이사 노플.
나이스.
안돼, 내 원거리들.
얘네 leash 했었어? 바텀?
한 거 같아.
4번 안 했어.
람마라서 그냥 정법했을 것 같아.
정법 같아.
잘 보였을 것 같아, 그냥.
정법인데? 대충 칼부쯤. 람머스 위치.
야, 나 수아나, 나 좀 존나 무서워, 저 레오나. 이렇게 무섭냐, 나 저거. 나이스.
레드 없는데? 아래인 것 같은.
역법이야?
그럼 돌고 보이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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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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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오케이.
아래야, 아래야?
라인 땡겨줘, 어차피.
<clears throat>
상관없어.
미드 좋은데? 미드 딸다.
일 잡았네.
나이스 김도영!
나이스.
그거야. 왜 이제 왔어?
아니 얘 좀 감 없다 근데.
나이스.
약간 판토 좀 감 없다.
아, 그래?
나 몰라 나였으면 저렇게 안 해.
상거리 와드지.
모르겠어. 아니야, 와도 아니다.
지워줄래? 지울 수 있냐?
판테 노플? 심지어 얘 정말.
아, 카이사 보면 카이사 보면 베스트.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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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어, 어, 잠깐만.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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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람머스 여기 있다.
나이스 하하.
나이스.
람머스 여기 있어. 람머스 노플이야.
오케이 나이스 잘 밀렸다.
나이스, 나이스. 어, 풀도 아꼈네?
람머스 노플.
나이스. 나 이러면 아랫게 챙기면 완벽하다. 퍼펙트로 가시죠.
다이브 안 당하니까 그냥 아래서 이득 볼 수 있는 거
대표로 가시네.
나 이거,
최대한 봐봐.
<clears throat> 담기 마냥.
아, 와드 좀 세게 막, 이거.
야, 수아나, 나 집 갈게. 나이스. 프리장. 어, 이 개새끼.
수환이 보이스 어디 갔냐 근데.
몰라. 많이 검소돼 있어.
어, 여기 있다. 람머스 여기 있다. 봤지?
응.
든든해. 좋았다. 레오나 풀 빠졌나? 그건 모르겠네. 안 빠졌겠지?
안 빠진 듯? 안 빠졌다고 생각하는 게 편할 듯.
오케이.
아, 아, 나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구나. 미안하다.
아, 그러니까. 아, 너 말이 없더라고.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아까 leash 안 한 척 하자고 했는데, 얘가 알아듣고 그냥 가만히 있길래 진짜 안 들은 줄?
<laughs>
<laughs> 어.
아, 그래?
람머스 위치? 람머스 여기.
아니, 가물한 거긴 해.
어, 확인했어.
아, 야, 이거 헤르메스 가야겠지?
람머스, 람머스.
헤르메스?
가야 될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이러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나 헤르메스 가게.
람머스 위치 봐.
어, 이거 어차피 땡겨진 라인에서 우리 그냥 절대 안 당해.
오케이, 봤어, 봤어.
그냥 절대 안, 죽어도 안 당해, 이거.
어,
나 이러면 늑대까지 하고 유충 뗄게.
아 근데 그렇다고? 라인전 구도가 이겨지진 않아.
여기 와드 갔거든? 나 렌즈 30초야.
오케이. 천천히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유리해, 어차피 유리해. 어, 너, 아니, 이거 람머스 밑이니까 이거 치지 말지, 치지 마라. 람머스 밑이니까 이거 카이사 존나 수상하거든, 이거 무빙.
이거 와드다.
오케이.
이거 텔.
람머스, 람머
오케이 이거 해볼래?
한번 보자.
mid, 람머 mid, 람머 mid.
아이고 아이고 좀 늦게 나오네 까비.
어, 안 물리는 게 베스트긴 한데. 아, 너 어차피 정화도 있으니까.
이거 미,
어, 정화 있어.
근데 쟤 5렙인데?
근데 정화로 레오나 트랩 푸는 거지?
나 판테 공 먹고 한번 아래 스텝 밟아볼게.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정화로
판테 공 먹고 아래로
나 이거,
레오나 트랩 푸는 거지?
스텝 밟아볼게 내가.
나 유충 칠 거긴 해.
아, 리오야, 너랑 도엽이랑 자꾸
오케이 오케이.
어, 나 그러면 나 이거 텔 좀
목소리 겹쳐가지고.
응.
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탈게 그러면.
안 보여.
오케이 bottom 안 보이고.
정화로 레오나.
나 이거 하나만 먹고 뺄게, 이러면.
바텀 보인다, 바텀 보인다, 바텀 보인다.
나 보이면,
근데 람머스 안 보이긴 해.
나 텔 탈 수.
이거, 모데 무빙 보고 뺄게.
어.
따가.
아, 근데 나 붙을 수도 있긴 해.
bottom 나 때문에 빼긴 해야 될까. 나 판테 공 먹고 나 아까 아래로 찍어가지고.
아, 선아, 이거 레오나 Q를 푸는 거지, 나.
야, 아니 그냥 이 맞자마자 써.
아니야, 아니야.
이 맞자마자 써.
아니야, 아니야. 이 맞고 그거 스턴 걸렸어야 돼.
아, 예, 그런가?
E 맞고, E 맞고 Q 쓰면 빼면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아니 웬 정화 쓰면 어차피 그 다음에 들어온 CC가 짧아져가지고.
잠깐만.
짧아지긴 한데 그 좀 차이 있을 건데.
아니 근데 하고 싶은 대로 나도 정화는 잘 안 써서 모르겠다.
그럼 E 맞고,
정화 좀 쓰기 어려워.
E 맞고, Q 쓰고 하는 거지?
어.
아 근데 레오나 무빙 좀 이상해.
남큐.
아 이거 람머스 올 것 같은데 뭔가.
음, 무빙이 심상치 않긴 하다.
어차피
뭐야, 람머스 여기다, 람머스 여기다, 람머스 여기다.
한번 위인데?
후방으로 알려 좋긴 해.
라마삽, 라마삽.
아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난 절대 안 죽어.
오케이.
나이스, 든든해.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아니 계좌를 흘렸는데?
나 이거 용 칠게, 용 칠게, 용 칠게.
야, 와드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용 쳐본다.
아, 람 밀어줄게, 그러면. 어, 람 밀어줄게, 그러면.
밀자 밀자 밀자. 라인 밀고 용 가줄게. 라인 밀고 용 가줄게.
라마스 미드 찌르봤는데.
근데 나 뭐 어깨에 스킬 빠졌다, 나. 천천히 봐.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어,
아, 갈 수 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라마스 여기 보였다.
나 스킬 없어, 나 스킬 없어.
람머스, 람머스 넘어. 이거 용 안 칠게.
라마스 미드.
용 치는 거 괜찮나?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좀
나이스.
이러면 칠게, 이러면.
나 궁생님 나 궁생님 다이브 궁생님 다이브 궁생님 다이브.
어, 잠깐만.
근데 람머스 아래야, 람머스 아래야.
응, 라마스
아
아, 람마
아래.
어, 이제
잘해야 돼.
람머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아, 이제 알아, 이제 알아야.
나 판테공도 못 써, 이제.
아, 이거 되긴 해.
이거 라인 밀고 아 근데 이거 다이브 안 되나? 다이브 하고 싶은데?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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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다이브 하고 싶. 밀어 밀어.
잘해야 돼, 우리.
알레 먼저.
알려, 아,
안 먹게 안 먹게 안 먹게 안 먹게.
설마 저걸 실패하겠어.
나이스.
오케이, 좋구요.
나이스.
좋아 좋아.
완벽하게 하고 있죠, 우리.
그거 뜯고 집 가자. 그거 뜯고 집 가자. 나이스.
나 이러면 이거 용 안 칠게. 안 치는 게 나아.
지금 용가면 지금 용가면 우리 집 갔다 와서 하자. 집 갔다 와서 하자. 우리 많이 유리하거든.
캐리판이다, 내가. 이번에도 내가 캐리판 왔다.
이거 bottom 위주로 굴리가. 이거 bottom 위주로 하면 돼.
아, 씨발, 나 끊겼어.
top은 혼자 잘 버텨가지고.
어, 나 진짜 절대 안 죽어.
그리고 top 어차피 모데라서 궁 있거든. 어차피 모데 궁 있으니까 가지 말자.
어,
아, 나 미년에 이거 끊겼어. 나 이거.
뭐야 아니 뭐야.
감 없는데.
아, 나 이거 미년에 끊겼어. 어. 글씨 있다가.
아이,
아, 씨.
아씨.
그래, 밀 수밖에 없었어.
프리징하네.
사소해? 아, 나 1코 떴다, 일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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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이스. 한테 위아래.
람머스 일단 용은 아닌 듯?
한테 위아래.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난 절대 안 죽어.
한테 집탐이긴 했는데.
바텀도 안 뒤지긴 해.
아, 나 프리징 걸어놓고 집 갈 거야, 나도. 나 왜 밀었냐?
아, 근데 라인 좀 편하긴 하네.
바텀 라인도, 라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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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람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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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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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나 집탐이긴 해. 나 집탐이야. 나 집탐이야. 모데 공 썼다.
어, 아, 얘
아 아니면 신냐 그냥 너 그냥 위 달릴래? 위 달리고 그냥 스킨 먹은 다음에 유충 챙겨라.
노플이거든?
그게 낫겠다.
됐어, 얘 노플이야, 노플.
나 갈 사람 없다는데? 갈 사람 없다.
어. 나 이거 위캠 싹 다 비우고 요충식.
누구지? 야 이거 리오야 이거 람머스 아래니까 보일 때까지 하지 말자.
뭐야, 이거.
오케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우리 많이 유리하게 하거든?
못, 못.
너 이거 떠가지고 크라켄.
어.
아, 온 거 같은데 느낌이?
아, 이거 무빙 이상하다, 무빙 이상하다 이거.
무빙이? 어, 무빙이 좀 이상한데? 어, 뭔가
아, 나 와드 하나거든?
한템
이거 나 이거 받고 싶은데 이거 와줘봐.
네. 아, 오케이. 나 가나 들어갈게. 내가 여기다 갈게 그러면.
네. 아, 어.
람머스 보이고?
오케이, 미드 노플, 미드 노플.
람머스 보인다.
어, 람모 여기 있다, 람모 여기 있다, 람모 여기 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모데 궁 없는데 한번 해볼래? 어때?
이거 람모 올라갈 때까지 하지 말자 이거 리오야.
좋아, 좋아.
우리 둘이.
오케이.
모데 궁 없어서 이번에 해도 좀 좋을 것 같은데.
한테 집 찍은 듯?
아, 왔다 왔다 왔다. 저거 저거 저거.
람모 달라.
이거 흘렸지?
어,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아, 미드 칠게, 미드 칠게.
이거 기다려봐.
공 썼어, 공 썼어.
어, 아, 아, 씨발. 아, 잠깐만.
나 절대 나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나 요청 칠게.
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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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 쳤어, 그냥.
일로, 일로, 일로.
아, 나 이가 없어, 이가 없어.
야, 이거 와줄래?
어, 가는 중.
안 돼, 돼, 안 돼, 돼, 안 돼, 돼, 안 돼. 맞.
할만해.
얘 노플이거든? 걔 노플이야.
아, 레벨업! 나 레벨업 했어. 와, 씨.
이것만 피해봐.
어, 됐어.
잡아줘, 잡아줘. 너 이겨, 너 무조건 이겨, 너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와, 터졌다.
나이스, 나이스.
오,
<laughs> 새끼 아무것도 못하고.
야, 리오 방금 어땠어?
아, 나이스.
야, 방금 솔직히 어땠어?
좋아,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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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섹시했다 섹시했다.
지렸는데? 악세이?
나이스.
<laughs> 오케이.
한테 감 존나 없죠.
아니, 이 새끼 어떻게 이겼냐? 존나 못하는데? 이렇게 이겼노?
한 칸 뚫리겠다.
나 혹시 모르니까 붙어줄게. 혹시 모르니까 붙어줄게.
나 어차피 뒷담이.
람머스 뛸만하긴 해.
모데 이제는 궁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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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게.
아, 이거 유충 붙어주면서 나 top down 가줄게.
한걸 바텀 터졌다 얘들아.
궁만 빼자. 궁만 빼는 거 괜찮아.
어, 오케이.
바텀 일단 터졌어.
나도 삽 뛸게.
어, bottom 터졌으니까 bottom 위주로 굴리면 돼.
어, 이거,
맞다.
와드, 와드.
아이고.
나 렌즈 없어. 너가 해줘야 돼. 신지 형, 너 카정 갔다가 집 찍었다가 이거 작골이랑 칼부 먹고 그냥 용 뛰어도 될 듯? 아, 나 먹어줄게, 먹어줄게. 네.
나 이거 쳐도 되지? 아이고,
어,
어, 쳐도 돼, 쳐도 돼, 쳐도 돼.
람모, 람모, 람모,
여기 있다.
람머스 아래다.
람모, 람모.
나 웬만하면 안 죽긴 해 얘들아.
나 이거
내가 발기를 뺏어볼게. 내가 발기, 아. 오케이. 람모 녹았다, 람모 녹았다. 야, 그거 빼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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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야,
아, 뭐야, 씨. 어떻게
어, 씨발.
어, 야, 어, 에반데? 잠깐, 에바야.
사긴 했어 사긴 했어 사긴 했어.
아, 살짝 아쉽다. 이러면.
아, 씨발 풀 빠진 거 좀 아쉽긴 하다. 아, 쏘리 쏘리. 나 집 갔다 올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불 빠진 건데 나 피 깔린 게 좀 더 아쉬운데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풀은 돌아. 어차피 풀은 안 죽었으면 됐어.
어, 깜짝이야, 씨.
안 죽었으면.
람머스 아래. 람머스
아, 도와봐 미드 도와봐 미드 도와봐 미드.
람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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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모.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프리징 안 될 것 같아. 프리징 안 될 것 같고.
오케이. 살짝 위험할 것 같은데?
얘네 한 칸 뜯겠다.
아, 네.
이거 뭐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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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나 가는 중, 가는 중.
와, 귀엽다.
당연히 돼. 서킷 돌면 박아도 돼. 아무나, 아무나.
나 탑 복귀 탈 한번 쓸게 이거.
응.
얘 볼래?
확인.
와, 이거 잘 뺐다, 얘. 아, 나 좀 못 가는데?
야, 너무 빨리 만들.
나 스킬 1초, 스킬 1초, 스킬 1초.
나 가는 중.
아, 뭐야. 아,
아, 버려, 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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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이스.
나 안 버려, 너. 난 친구를 버리지 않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에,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니, 의리가 너무 넘치는데? 이거 맞아?
용 칠게.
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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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laughs> 새끼 모임?
안 맞어, 너고.
아니, 아니, 진짜 GG 모임?
아, 야, 이거 봐줘야 돼.
존나 웃기네. 어, 봐줄게, 봐줄게. <laughs>
<laughs> 도혁이 이러는 게 존나 웃기네.
중기. 아, 집 찍어야 돼. 피 없어.
도혁이한테 존나 웃기네. 존나 웃기네. <laughs> 더 연습하고 와라, 얘들아. 어? 아직.
느껴. 아, 새끼. 이 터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laughs>
아, 전령, 전령, 전령. 비에고 있냐? 에, 비에고, 그거 레드, 아니, 레드 안 먹고 그냥 와도 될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잡자. 사이드 편하게 먹어.
잡자.
아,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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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얘 풀 없을 거거든?
위로 빼게 하면은 나 있는데.
간주, 간주, 간주.
풀 있나? 나 정확히 모르겠다. 풀 없어.
<clears throat>
어서 오고, 우리 친구.
어서 오고.
헬로.
전령 가자, 전령 가자, 전령 가자.
<laughs>
<gasps> 어서 오고.
존나 웃기네, 진짜.
아, 궁 없네? 아, 이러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궁 없으면, 어, 다이브 안 치네? 나 시야 깊게 잡아줄게.
텔 있긴 해. 아, 예.
시야 깊게 잡아줄게.
처음엔 바텀 텔 찾으면 돼.
<laughs>
맛있고.
칼잡이. 오케이, 미안.
<laughs> 어, 야, 나 간주, 나
아, 야, 왔다.
나 도혁 죽었다, 이거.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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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아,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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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아, 까비.
어, 어, 어.
먹고 날라갈라 했는데.
아, 아니, 이거.
방 제자리공 안 썼으면.
레오나 킬.
레오나 킬이야.
레나 킬 야미. 아, 나 바텀 있게, 얘들아.
아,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쭉 밀어야 돼.
우리 퍼펙트 진작에 깨졌구나.
야, 여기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아, 씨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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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 보자, 야, 보자, 보자.
아무나.
맛있게 가보자고. 나 탈 돼?
아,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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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퇴치겠다, 퇴치겠다, 퇴치.
야, 그거 못 된대 그거.
아이고.
어, 씨발, 잠깐만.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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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타겠어.
5대2 생각?
나 Q 없어, 나 Q 없어, Q 없어. 어, 야, 근데 이러면 우리 좀 살짝 안 좋네.
아, 그냥 거기까지.
바텀 갈게, 바텀 갈게.
와, 자야 안 죽었구나. 자야 안 죽었으면 괜찮게. 자야 안 죽었으면 상관없어.
어, 괜찮아. 이러면 top으로 이득 볼게 그냥 이거.
야야야, 너 공세 좀만 살자, 좀만 살자, 좀만 살자.
안 돼요. 밖에 맞아.
어, 막 까마자.
못할라.
이거 지면 진짜 개쪽이야.
어, 에바야.
맞긴 해. 개쪽팔리긴 해, 맞아. 인정.
이거 지면 판테 그냥 씨발 3일 쭉 벗고 잔다. 에바다.
<laughs>
이거 탑에 전령만 풀고 뺄까?
내가 그냥 자야 잘 껐으니까 자야랑만 붙어
그냥 풀고 싶은
어, 그냥 미드에 푸는 게 더 베스트인 것 같은데?
다닐게. 그게 낫겠다.
어차피 top 안 뚫리거든?
미드. 근데 금방 깰 것 같긴 해가지고. 잠깐만, 미드는.
아, 나 근데 금방 깰 것 같은데 걔 미드 푸는 거 안 좋은 것 같은데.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 2차
이거 빨리 라인 밀면.
람모 위야, 람모 위야, 람모 위야.
때려놔도 좋긴 해.
전령만 박치기 하고 뺄래?
아, 오케이, 그러자 그러면.
너 바텀 조심해라.
람모 위니까 나 봐줄게, 나 가줄게.
나 근데 이번엔 플래시 써가지고 안 죽을만해.
어, 아, 아니다.
오케이.
그냥 안, 아, 가줄까? 잠깐만, 이거 안 가는 게 낫다.
가, 그래.
안 가는 게 낫다.
안 가자. 이거 어차피 다
람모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라마스, 라마스 아래. 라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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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스 위, 라마스 위.
판테 위스텝.
깨자, 깨자.
미드 밀게.
야야야, 이거 판테궁, 판테궁, 판테궁. 이거 안 꺼친다, 안 꺼친다.
판테 궁 못 써. 나 싸움 돼.
아, 쏘리. 아, 이거 판테궁 콜할 줄 알걸. 판테 궁 쓸 줄 알았는데.
미드 조심, 그래도.
아, 이거 람머스 나한테 무는 거 좀.
아, 나 일단 알리를 안 죽긴 해.
람머스 여기.
판테 노플.
오케이, 라모스 위 하게. 아, 씨발. 그거 안 닿게.
레오나 한번 끌어볼래? 아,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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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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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궁 써볼게. 판테 궁 쓸 수 있긴 해. 판테 노플 일단. 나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나 갔어. 나 썼어, 썼어. 가자, 가자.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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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판테, 판테, 판테. 클 피해야 돼, 클 피해야
나이스.
레오나 왔어.
돼.
아, 알리야 개새끼들아.
이거 카이사 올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걔 노플, 판테 노플.
아, 아, 아.
오케이, 까비. 이거 미드 밀자, 이러면.
어, 카이사 키를. 어.
나 집 얘들아.
카이사 노플.
나 탑,
아, 이거 민서
아, 씨.
모데 노플로 모데 노플로
민,
민서 좋은 것 같은데?
야, 이거 죽은 거 같은데?
모데 노플로.
아니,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나 미드 밀었어, 미드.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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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씨, 아!
까비, 까비.
풀만 잘 썼으면
까비 까비 까비.
아, 미드 쳐, 미드 쳐, 미드 쳐, 미드 밀어야 돼, 이거.
살았는데.
야, 미드 라인 쳐봐.
미드 밀 수 있지, 너희? 어? 안 되나? 가져야겠는데?
그 라모스는 씨발 top만 억까하다가 지금.
아, 야야야야, 어, 야, 에반데?
야, 노플, 야, 노플.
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나 스킬 없다, 스킬 없다, 스킬 없다, 스킬 없다.
아, 진짜.
<laughs> 야, 더야, 내 거!
어서 오고.
내 거!
나이스.
나이스.
야미, 한 입만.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안 죽었으면 안 죽었어. 아, 집 갔다 정비야 용보자.
괜찮아, 괜찮아.
어, 미드도 밀었어, 미드도 밀었어. 게이들.
어차피 카이사 엄턴이거든. 아, 아니, 아, 이거 집에서 엄턴이거든.
야, 자야 왜? 아, 자, 지금 보니까 자야 왜 7kill이야?
아, 누가 매겼는지 나는 굳이 언급하고 싶지 않긴 해.
맛있긴 해.
<laughs>
어, 맛있긴 해.
미쳤네, 씨.
우리 자야, 재앙이야, 우리.
람머스 위에만 온 이유가 있었구나.
나 마지막 희망의 모대였구나.
어. 희망이 지금 못해야 지금 상대팀.
됐어
지금
희망이 모델
이제.
모데도 빵필이어가지고.
없다니.
아, 라마스 끄는 거 좋은데?
뭐-
약간 너무 합쳐 안 되긴 한다는데.
어, 그거
어우 쉣. 저 안 풀리네.
모데 풀공 다 빠짐.
얘도 레오나다. 어.
모데 풀공 다 빠짐.
어, 다 받았어.
나 이거 유충, 아, 용친다.
어, 요 혼자 쳐. 나 봐줄게 봐줄게. 어차피 우리 시야 잘 잡혀있거든.
좀 볼래 이거?
테를 난 봤다.
아, 잠깐만.
네, 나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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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이야 간중이야.
싸워볼게, 싸워볼게.
아, 딴거 같은데 도엽이가 아니야? 이겼죠?
나 봐줘야 할 듯?
어, 봐줄긴 할게.
나 어시 줄 수 있나?
우리 구경하자, 구경하자, 구경하자.
아니,
아 씨발.
<laughs>
그 냅두
야, 미드, 미드, 미드 지켜야 돼,
아 씨발 맞다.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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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미드 좆됐다. 너무 너무.
가두리 하기에는 너무
미드 지켜야 되는데?
시야 뚫렸다.
야 좆됐다. 야 이거 걸어야 돼 이거. 아 씨발 좆됐다. 야, 변수인데 이건? 우리가 병신같이 했다. 나이스. 직선 됐어?
밀리지 안 밀리지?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그, 야, 근데 우리 이거 진짜 해야겠는데?
뭐야, 얘 왜 궁이 왜 돌아?
하냐? 죽은 것 같은데?
죽었어. 아 씨발.
죽을 것 같긴 해.
이 궁이 왜 돌지? 쏘리?
까비.
아,
진짜 진짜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이런 top 유기해야 돼. top 유기해야 돼.
나 포탄 밀게 이러면.
아 진짜 없긴 해. 어, 탑을 밀어가지고 상관없어.
아, 빼빼빼빼빼 빼.
야, 안 돼.
오.
못 가준다.
아 들어와.
진짜 우리 자야 죽으면 내 탓이다 이거.
한테 미드.
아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아니 씨발 왜 이렇게 깝치는데.
아 들어와.
우리 자야 1, 자야 1데스 하면 게임 밀려.
어어 응, 안 봐줌? 자야 안 봐줌? 자야 안 봐줌?
이거 나 살짝.
야 저 아 볼만하다 저거.
오케이, 아, 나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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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나 죽어도 상관없긴 해.
어 씨발 좆됐다.
어차피 그래봤자 캐릭터라.
아니, 이거 봐, 이게 좀.
잡은 주기 싫지.
탑 막아볼게.
어, 오케이.
나 이거 그냥 웬만하면 안 박을게.
야 이거 라마스 있다. 어 라마스 있다. 라마스 있다.
웬만하면 안 박을게.
한테 노공.
랩차가 많이 난다. 아까 그 씨발 라인 때문에.
천천히 해. 이게 맞아요.
아, 근데 이번에도 그냥 마저탄 가면 될 듯? 상대 판테 못 커가지고 다 AP네.
어.
이 새끼 AP.
어.
나중에 그냥 카이사만 좀 잡아주세요 그냥. 공 끌고 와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카이사플 나랑 같이 돌아.
오케이.
쟤 그거면 좀 지금 돌았겠다. 근데 그거 뭐냐. 슈르중
아, 비에고 와볼래?
그 알아 알아 알아.
야, 비에고 붙어봐.
안 도는구나.
비에고 붙어봐. 해보자.
나 바이게 가는 중.
카이사 오통 돌지 들지.
바위게가 없는데 뭔 소리야? 아 뭐야? 어 뭐? 바위게 왜 있어?
야, 판테 잡을래?
베리야.
네 이거?
판테 가는 중이야.
뺄 텐데.
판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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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니요.
아, 버려봐야 버려 버려 버려. 괜찮아 괜찮아.
그만. 얘들아 우리
아, 스킬 없다 스킬 없다 스킬 없다 스킬 없다 스킬 없다 스킬 없다.
아니, 나 일로 뚫고 싶은데. 미드 지켜야 돼 미드 지켜야 돼 미드 지켜야 돼. 와봐.
이제.
야, 모두 내려갈 수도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근데
그래서
아, 소리 아픈 거 실패.
저,
돌아와.
모델 공 생각하고.
저 근데 저거는
어.
아, 안 죽어. 난리야 난리야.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야, 텔 타줄게, 텔 타줄게, 텔 타줄게, 텔 타줄게.
뭐야 저거. 아, 알리 민 거구나. 나 바텀 할게.
다 못 쳤다 다 못 쳤어 다 못 쳤어.
베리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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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니 뭐 어때?
아, 팀 차이 존나 달다. 아, 씨, 람머스 이 개새끼 꽃이다. 씨.
아니 말투 존나 웃기네. 나 와드 없다? 와드 없다?
위에 마크 좀.
어.
혹시 몰라.
나 뛰어볼게, 뛰어볼게.
나 와드가 없어.
텔 안 쓰고 일단.
그냥 나.
어차피 람머스 없어가지고, 람머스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그래, 그래, 오케이. 그것도 맞다, 너무 맞다, 이거.
나이스.
혹시나? 없네.
다 집탐이네. 4를
미드 1차,
아니 잘만 지키면 되니까 그냥 김행 간다? 김행 가는 게 나을.
어.
바텀감.
아, 다 내 원딜 앞에서 다 무릎 꿇게 돼 있어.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laughs> 야, 그 원딜 누가 키웠냐고.
아니 이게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좋았다.
야, 레오나랑 알리 바꿨다 생각하면 오케이.
오케이. 아, 들어와. 들어와.
용 1분이다.
들어와. 오케이.
어, 용 1분이야.
여러분.
어, 그냥 붙을게, 이제.
베리야 왜?
그냥 이제
카이사
야, 이거
붙을게.
붙어, 카이사 붙고 그냥 2차 때려보자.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이거 집 갔다가. 나 집이야.
응, 베리야 미안해.
해볼래? 이거 해볼래?
나 이거 먹어라.
할만하지 않나?
나 라인 한 개만 더 밀고. 아, 이거 뭐야 이거?
나 붙는 중, 나 붙는 중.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나 없다. 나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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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mid 나 mid 나 mid 나 mid.
야, 야, 들어가면 안 돼.
어?
어?
살아 살아 살아.
저거는,
앞라인부터.
때릴게.
람머스.
앞라인부터. 그다음 앞라인 앞라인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나 카이사 볼게, 카이사 볼게.
앞라인.
어.
아, 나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야, 야, 야.
가져올게.
어, 카이사 보자.
어, 잠깐만.
큰일 났다.
어, 우리 진라인 다 잡았어.
넘겨줄게, 어.
아, 씨발. 이거 어쩔 수 없었다 나 이거.
펜타, 펜타, 펜타?
괜찮아, 괜찮아.
어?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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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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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어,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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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어!
야, 펜타, 펜타. 못 먹어, 이거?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뭐 오케이.
펜타!
펜타킬!
맛있고, 맛있고.
아, 펜타 먹었어요. CS는 먹어야지 돼.
<laughs>
아주 좋은데.
<laughs> 나한테가 기운.
<laughs> 야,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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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laughs>
남성이.
<laughs>
야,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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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야, 일단 빼자, 빼자, 빼자. 더 못해, 더 못해, 더 못해.
아, 존나 웃기네.
아, 이 정도만 하자, 이 정도만 하자.
아, 너무, 너무, 너무 많이 쓰지 말라.
판테 공 떨어질 수 있음.
아, 존나 웃기다. 아, 미치겠다.
왜?
아, 아니 이렇게 웃길 수가 있나?
아니, 반응이 맛있어.
맛있어, 판테.
아잉. 아, 이거 씨발 나 이거 0대 할라 했는데 깨졌네.
아니, 이게
근데 모델 좀 많이 세다.
오케이.
어, 뭐야 나. 아, 내놔 내놔 내놔.
옳지. 잘했어.
저 새끼 트런들 이름 가지고서 왜 트런들 <laughs> 보니까 트런들밖에 없더만 진짜 <laughs> 숙련도가.
아 그래? 아 뭐야 그럼 우리 트런들 변할걸.
한, 아 근데 아 근데 풀었는데 졌다고 <laughs> 풀었는데 졌단 거
근데 뭐 어차피 미드라서.
그렇네.
했잖아.
그렇네. 왜 프런드 왜 판테온했냐?
아니, 판테온 존나 감없긴 했는데 진짜 존나 못해.
아 라마 여기 있다.
안 맞어, 안 맞어.
나 시야 최대한 깊게 박아볼게.
아 이거
시야 최대한 깊게 박아.
약간 간다 이거 이제.
나 붙는 중. 붙는 중 붙는 중 붙는 중.
와우.
아 람머스 나이스.
<laughs>
아 뭐야 뭐야 에?
이 방패 어떠지노?
<laughs> 뒤로 드는.
<laughs>
야, 니 조심, 조심.
알았어 알았어. 베리 기다려봐.
그럼 나오면 바로 치자.
어 바로 나오면 바로 치고 바로 치자 그냥.
미드 아 2차 드릴게 2차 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나 이거 먹고 잠깐만.
아니 얘네 대체 어떤 싸움을 한 거지? <laughs>
아니 그니까 뭐 어떻게 이긴 거지 지금까지?
그러니까 어떻게 이긴 거지? 붙어줄게 붙어줄게. 아 그냥 너 혼자 먹어 혼자 먹어.
어.
아니 이때까지 내 원딜 안 맞았어.
아, 다 간다, 다 간다, 나 가죠.
나 하자 하자.
아 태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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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서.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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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가져야 돼. 텔 바로 찍어야 돼.
텔.
나 칼 잡을게.
야,
아 나 끊겼다. 씨 쏘리.
나 존나 있어 나 존나 있어 해봐 해봐.
아 나 가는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아니, 아니.
가는 천천히 봐.
아 근데 모대 묶고 있긴 해.
나 이거 바로 바로 도망갈게.
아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아 쏘리 아 쏘리 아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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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그냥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하자 나 다 잡아 다 잡아.
오나 볼게.
나이스.
야 모데 보니까 네가 에이스
끝까지 가.
아 미안하다.
같더만.
아 잘못 밀어. 아 쏘리 쏘리 미안하다. 아
아 이거 바텀 밀어 바텀 밀어 이거.
얘네 보니까 모데가 에이스 같은데 모데가 아무것도 못하니까 아, 게임 그거구나.
너 진짜 카이드 같은 거 하면 안 되지.
아씨.
어쩐지 티어가 제일 높더라 모데가. 얘가 그냥 얘가 멱살 잡고 캐리했나 보네.
<laughs> 모두 오열. 다리 한 판 좀 역사적 캐리한 것 같아.
아 이거 안 끝나 이거 안 이거 끝나면 안 돼? 안 돼? 대박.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모데 있어가지고 안 끝날 것 같아.
아 뭐 못 있나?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여기 있네 이 새끼? 뭐야 이 미친 새끼네 이거? 게임 끝나는 게임
이걸 안.
야 블루 야 블루 털어 블루 털어.
끝나는데 <laughs> 지 게임 끝나는데 안 가?
나 누구한테 들어갔지?
자 이거 블루를 누가 먹을지 한번 볼까요?
판턴한테 들어갔네 다행이다.
강타가 있죠, 저는.
에이 강타 에바지. 아 에이 재미없다. 와.
이거? 아, 씨.
어, 형이야. 야 이거 걸어 걸어 걸어.
야, 원래
아 텔레 텔레 강해 강해 강해.
3초 스킬 3초 스킬 3초 3초 3초.
람머야 <clears throat> 람머야. 그러니까 누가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뭐야 누구 텔이야 누구 텔이야.
그거
나도 텔 타게 나도 텔 타게.
그거 모된 거 같은데?
아 뭐야 뭐야 공들어갔다.
아 씨발.
쫓아오면서 때려. 바로 응징해. 노이스.
하나 주잖아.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이거 어차피 람모랑 카이사 둘이서 못 막음.
어 람머 노플?
히트.
아, 아니 팀이 잘하니까 이렇게 쉽네. 어.
탑차이 탑차이 야야야 탑차이 탑차이 야야야.
다음 차이, 다음 차이, 야야야.
갈게요.
야, 그냥 레오나 개 못한다고 채팅 쳐주면 안 돼?
<laughs>
가자 가자. 아, 어. 아왜.
제제 탑차이 탑차이.
아, GG. 어.
아, 다음 차.
차이.
이거지.